계성고등학교 생명존중 자살예방교육 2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이란 사람이 살아서 숨쉬고 활동할 수 있게 하는 힘으로 생은 살다의 의미이며 명은 목숨을 뜻합니다. 자살이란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행위로 자는 스스로의 뜻을 나타내고 살은 죽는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2008년부터 2018년까지 OECD 주요국 중 우리나라는 인구 10만 명당 자살 인원이 약 24명으로 OECD 35개국 중 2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헝가리 3위, 일본 9위에 비하면 비교적 높은 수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OECD국 중 높은 자살률을 기록하고 있음을 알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자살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2018년 통계에 의하면 1년간 자살로 12,460명가량이 사망하며 이는 앞서 본 내용에 따라 인구 10만 명당 약 24명꼴입니다. 자살 및 자해 시도는 28,270명가량으로 하루 평균 약 34명으로 확인됩니다. 주요 통계 지표로 보면 2017년 기준으로 15세 미만의 자살률은 전년 대비 66.7%가 증가하였고 10년 전과 대비하여 꾸준히 증가 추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8년 직업별 자살 현황을 살펴보면 학생, 가사, 무직의 자살률이 45.6%로 가장 높았고 서비스 및 판매 종사자가 13.5%로 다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연령대별로는 청소년, 중장년, 노년층으로 갈수록 자살률이 높으며 10년 전과 비교하여 청소년의 자살률은 현재까지 꾸준한 증가 추세이며 남성이 여성보다 자살률이 2.5배 정도 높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연중 3월과 5월에 자살률이 가장 높고 12월에 가장 적게 발생을 합니다. 직업별로는 무직, 경제적으로 취약한 계층, 즉 가사직이나 학생의 자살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자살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물질적 만족을 최고의 가치로 삼는 물질주의로 인한 사회적 문제를 손꼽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경제적으로 취약한 인구층, 즉 노인층에서의 자살률이 높으며 인구 감소에 의한 노령 인구의 급속한 증가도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정신건강 서비스가 병원에 집중되어 있는 사회적 문제점도 작용을 하며 정신과 진료에 대한 낙인과 편견, 그리고 베르테르 효과도 하나의 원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자살에 대한 요인을 개인적 요인, 정신의학적 요인, 사회환경적 요인, 급성 기분 변화에 의한 요인으로 세분화해보면 개인적 요인에는 절망감, 자아 건강성 약화를 들 수 있고 정신의학적 요인에는 기분장애, 대표적으로 우울증이 있으며 성격장애, 알코올 중독 및 약물 중독을 들 수 있으며 사회환경적 요인에는 가정 붕괴, 사회 분위기, 실직, 신용불량 등의 변화를 들 수 있고 급성 기분 변화의 요인에는 흔히 우리가 겪는 불안, 두려움, 고립감, 분노 등의 감정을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살로 인한 사회적 손실을 비용으로 환산하면 한 해 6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중 청소년의 자살을 살펴보면 2018년 기준으로 지난 10년간 우리나라 청소년의 사망 원인 1위는 자살이며 남녀 학생의 20에서 30%가 우울감을 경험하고 10에서 15% 정도가 자살을 생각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앞서 설명된 급성 기분 변화의 요인이 나타나는 청소년기의 특성상 신체적 및 정신적 변화와 더불어 혼란을 경험하는 시기이므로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청소년 자살의 주요 원인에는 학교 성적이 40% 정도로 1위를 차지하며 이성 친구와의 문제나 왕따 같은 또래 친구와의 문제가 27%로 2위를 차지하고 가족 간의 갈등, 선후배와의 갈등, 경제적 어려움 등이 그 뒤를 차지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청소년 자살의 특징은 첫째, 자살 성공률은 낮지만 시도율이 가장 높은 시기이며 둘째, 나름의 분명한 자살 동기가 있습니다. 예로 자신에게 부당하게 대한 가족이나 친구에 대한 보복 또는 남을 조정하려는 의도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셋째, 순간적으로 충동성에 의해 자살을 하게 되며 넷째, 동반자살 또는 모방자살, 즉 베르테르 효과에 의한 영향력이며 마지막으로 추락, 투신 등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자살을 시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하기 쉬운 자살에 대한 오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자살하겠다고 이야기하는 청소년은 자살하지 않는다. 둘째, 자살하는 청소년은 죽으려는 의지가 확고하다. 셋째, 자살한 청소년들은 모두 우울증이 있다. 넷째, 자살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충동적으로 자살을 시도한다. 다섯째, 자살은 유전된다 등의 내용이 있는데 이는 모두 사실이 아닙니다.
반대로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에 주변에 이야기하게 되고 자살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아니라 관심을 바라는 마음의 표현임을 우리는 모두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위험 요인을 제거하고 보호 요인을 증가하여 청소년의 자살률을 줄여야 할 것입니다. 그럼 위험 요인과 보호 요인은 무엇일까요? 위험 요인이란 첫째, 부모님의 이혼, 별거, 사망이나 경직된 가족 분위기 등의 가족 문제. 둘째, 알코올 및 약물 남용. 셋째, 우울증, 불안장애, 섭식장애, 정신장애 등의 정신상태. 넷째, 실직, 원하지 않는 임신과 유산, 이전의 자살기도 등의 부정적 생활사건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보호 요인이란 첫째, 가족 구성원과의 좋은 관계, 가족으로부터의 지지, 일관된 양육 태도 등의 가족 내 요인과 둘째, 좋은 사회성 기술과 대처 기술 및 자신감의 인지 방식과 성격이 있고, 셋째, 또래와 대인관계가 원활하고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회문화적 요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살을 생각하는 친구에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친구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며 자살과 관련하여 직접적으로 질문하여 친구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고 내가 도와줄 수 있다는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자살을 시도하는 것을 봤다면 먼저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누군가에게 알려서 119에 연락하도록 합니다. 무기나 약이 있다면 제거를 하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다 아는 척 해서는 안 되며 친구의 이름이나 주소, 연락처를 확인할 수 있다면 가족에게 알리도록 합니다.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자살 의도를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알리기 때문에 작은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준다면 얼마든지 예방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작은 관심이 자살 예방의 시작임을 깨닫고 내 주변 친구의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주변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기관들이 있습니다. 청소년 자살 예방 상담 대표 번호와 청소년 상담원 및 생명의 전화, 24시간 정신건강 상담 전화가 있으니 한 가지 정도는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살의 원인과 특징, 예방 대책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해 다 같이 노력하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생명존중, 자살예방교육 2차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